안녕하세요, 고양이 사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재료가 별로 없을 때, 물풀이 조금 있을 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점토를 소개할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아모스 물풀, 액체 괴물은 되게 조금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아이폰물이 이렇게 필요합니다. 이게 되게 투명하고 손에 안 묻는데 소다는 저 지금 안 낸 상태예요. 그래서 끈적이면은 소다 넣으면 되는데 살짝 흰색으로 바뀌겠죠. 일단은 섞을 통에 아이폰물을 부어줍니다. 만약에 조금밖에 없는 경우는 조금만, 저는 소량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풀이 별로 없으시니까 물풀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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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넣어야 돼요. 진짜 조금만 넣었습니다. 지금 한 거의 10분의 1 정도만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섞을 것으로 섞어줍니다. 이렇게 끈적임이 있는데 이거는 물풀 조금만 넣었는데 이렇게 됩니다. 아이폰물을 잘 우려주면은 잘 될 수도 있고 저는 별로 잘 안 우려줬는데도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액체 괴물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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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, 여기에 한 이 정도? 이 정도만 넣어줍니다. 별로 없을 때 하는 거라. 근데 저번에 찍은 영상이랑 똑같긴 한데 물풀을 조금만 넣어도 더 탱글탱글하고 되게 좋더라고요. 액체 괴물을 다 풀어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섞어 왔는데 이게 진짜 투명이 됐습니다. 바로 완성이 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너무 끈적끈적하다, 물이 됐다 그러면은 소다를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지금 되게 잘 됐기 때문에 진짜 별로 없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라 양은 되게 적고요. 옆에다 만들어 놓은 거를 섞어도 됩니다. 근데 저는 섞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되게 탱글탱글하고 완전 진짜 진짜 너무 투명하고 랩도 되게 잘 됩니다. 이상 고양이 사랑이었습니다.